이비 연필로 그려보는 고래 스케치하기. 먼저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종이는 구십 그램 모조지입니다. 연필은 이비 톰보 연필입니다. 연필 깎을 때 필요한 칼, 말랑말랑 지우개. 지우개는 최대한 안 쓰는 쪽으로 할 거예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원하는 부분 밑줄 그어주시고 이 부분이 아니다 싶으면 조금 밑으로 해서 원하는 부분에 밑줄 그어줍니다. 그 줄을 사 등분 할 거예요. 그 줄의 중심 찾아주시고 그 중심에서 또 중심 찾아주셔서 사 분할 합니다. 제일 왼쪽 한 부분을 꼬리로 그릴 거고 나머지 세 부분은 몸통을 그릴 거예요. 밑에 배는 불룩하게 그려봅니다. 그리고 점점 짧은 선으로 고래 모양을 다듬어 봅니다. 연필은 힘을 빼서 연하게 스케치하도록 합니다. 틀리면 지우개를 칠하지 않고 그 전보다 좀 더 진하게 해서 스케치를 할 예정입니다. 원하는 모양으로 계속 계속 다듬어 봅니다. 입, 턱 밑 주름까지 그려봅니다. 외곽선 꺾이는 부분 좀 더 진하게 그려줍니다. 고래 꼬리, 고래 윗 지느러미, 고래 지느러미, 눈알, 고래 눈 부분이나 지느러미 주변 주름도 그려보고요. 윗면, 옆면 분할 해주세요. 바닷속 햇살이 들어오는 빗금, 바다 위에 비치는 수면, 그리고 바닥 그려줍니다. 얼추 스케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색칠하기 앞서 어떻게 덩어리를 만들지, 어떻게 색을 칠할지 계획을 세워봅시다. 연필을 눕혀서 진하게 칠할 부분, 연하게 칠할 부분을 입체감이 느껴질 정도로 칠해봅시다. 연필로 칠할 때는 선과 선 사이가 벌어지지 않게 꼼꼼하게 칠해봅시다. 지금 하는 과정은 드로잉으로서 완성이 아니고 어떻게 컬러링을 할까 계획을 세우는 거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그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가 색을 들어갈 때 이렇게 그릴 거다 스스로 알 수 있게 그리시면 됩니다.
바다 수면도 좀 더 칠해보고 밑에 바닥도 좀 더 칠해봅시다. 연필로 고래 스케치하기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에는 아크릴 물감으로 고래 그리기로 뵙겠습니다. 끝!